혼쭐을 내줘. 광물이 모자란데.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좋게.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란데. 여왕이 생성됐어. 변태 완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여왕이 듣고 있...
에너지가 좀 필요하겠어. 에너지가 없어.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에너지가 좀 필요하겠어.
우리 말해. 대담하게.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뭐지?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목표가 쓰러졌군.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나중은 없어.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좀 필요하겠어. 저 녀석 변태가 끝났어.
여기까지 왔군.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나는 군단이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빨리 말해.
저 녀석 변태가 끝났어.
뭐지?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에너지가 막고 있잖아.
나는 군단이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군주 좀 만들어줄래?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저 녀석
리머스 목표 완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대담하게.
대군주가 좀 소용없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하고 싶은 말이란
대군주 좀 만들어줄래?
어서 말해. 답이 필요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나는 군단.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뭐지? 빨리 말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어서 말. 뭐지? 빨리 말해. 나는 군단이다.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변태 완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어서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말해. 어서 말해. 뭐지? 빨리 말해. 여기까지 와.
동맹 기지가 완전 개판이 됐는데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어서 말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대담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화오라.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에너지가 좀 필요하겠어. 에너지가 없어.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공격받고 있어. 가스부터 확보해야지, 대장. 광물이 모자란데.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그래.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말해. 뭐지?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말해봐라. 하고 말. 여왕의 자원을 모아지킬 시간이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적을 붙잡았다. 다시 어서 죽이자꾸나. 말해봐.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여왕이 하고 말해봐라.
에너지가 좀 필요하겠어.
여왕
라이브나 좀 할 에너지가 좀 필요하겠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좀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저 녀석 공격받고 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하고 싶은 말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봐라. 어서 말해. 뭐지? 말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어서 말해.
기지가 공격받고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뭐지? 여왕이 말해봐라.
변태 동맹 기지 상황이 완전 개판이 되는데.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그래, 그래. 잘 알았다고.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대장.
어서 말해. 뭐지? 빨리 말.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뭐지? 빨리 어서 말해. 여기까지 왔군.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진정한 적이 말해봐라. 난 하고 싶은 말이라도. 어서 말. 하고 싶은 말. 뭐, 말해.
에너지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말해봐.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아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답이 필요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우리 기지에서 사고가 벌어졌어.
이 듣고 있어. 뭐지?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가스가 떨어졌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냈다. 다들 올라타라.
어서 말해.
이 멍청이들.
말해. 뭐지? 대답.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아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어서 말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 동맹의 상태가 라이브가 좋지 않아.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지네.
우리 벌레들이
이곳을 탐지했다.
동맹 기지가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